기쁨이 두 배. 연속으로 물병을 세우니 기쁨이 두 배. 소리 질러. 레이싱카 속도 체감. 여기는 레이싱 경주장인데요. 관중 옆으로 지나가는 속도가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마술이지. 마술사가 의자를 가리는데요. 응? 여자가 어디에서 나타난 거죠? 레알 금손. 손 스케치를 하는 중인데요. 이렇게 단숨에 그려내다니. 이거 그린 사람은 레알 금손이네요. 경락 마사지의 위험성. 경락 마사지를 받는 누나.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네요. 후덜덜. 따라쟁이 라쿤. 누나의 댄스를 따라하는 라쿤. 알고 보니 라쿤은 댄스 머신이었네요. 크크. 첫 경험. 양이의 태블릿 첫 경험이라는데 처음인데 잘하네요. 댕댕이 위로? 계단에서 울고 있는 한 여성에게 다가가는 댕댕이. 위로하러 가는 줄 알았더니 오줌 싸고 가네요. 크크크. 물통 피하기. 물통 피하기로 운동 중인 한 여성. 친구의 장난에 밀가루랑 물통 둘 다 맞네요. 종이 카지노. 딸이 운영 중인 카지노. 딸이나 아버지 두 분 다 귀엽네요. 크크크.